최근은 전립선이라기보다도 이십 대 초반에 요도염을 한번 걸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왜냐하면, 어, 화장실을 오래 안 가고 굉장히 오래 참다 보니까 그때부터 뭐 이상하게 느낌이 있어서 병원 가니까 요도염이라고, 급성 요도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한 두 번 정도 걸렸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뭐 거의 증상 없이 까맣게 잊고 지내다가 지금 제 나이가 오십다섯인데 마흔아홉 대 그때 어, 특히 회음부 쪽에 안 좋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설마 설마 했죠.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니까 그냥 다짜고짜 그냥 만성 전립선염이라고 바로 진단을 내려버리더라고요. 그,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안 좋기 시작했어요. 한 지금부터 한 육 년 됐어요. 예. 저는 뭐 다른 건 없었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너무 오래 앉아 있었던 그때 일을 진짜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뭐 또 게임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일하고 쉬어야 되는데 집에 와서 또 게임도 하고 앉는 시간이 너무너무 길었었어요, 제가. 그리고 이 병에 걸리고 한 일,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는 일도 그냥 그만두고 예, 예, 예. 그냥 이 병 치료하는 데만 모든 걸 집중하게 됐었죠. 아, 진짜 이거 안 아파본 사람들은 진짜 모르는데요. 전립선염 안 걸려보셨죠? 전립선염 느낌이 어떤 건가 하면은 뭐 여러 가지 통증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많이 나타나는데 대변을 한 일주일 정도 못 갔을 때 엉덩이에서 튀 올라오는 그 압통 같은 그런 느낌이 계속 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맛있는 것도 먹기도 싫고요. 놀러 가기도 싫고, 그리고 특히 여기 사타구니에 만성 골반 통증이 또 여기가 와요. 여기 진짜로 뭐 망치로 막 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계속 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뭐 집에 있다가 모든 신경이 이쪽으로만 가 있고 하니까 뭐 여행이라든지 뭐, 뭐 가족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회피하게 되고 사람들도 못 만나게 되고. 만성 전립선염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재발의 병이에요. 제가 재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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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발 여덟 번, 딱 여덟 번 재발했어요. 근데 그 여덟 번 재발하는 동안 통증도 통증이지만 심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게 끊임없이 재발에 어, 어, 고리를 물고 또 물고 또 물고 또 물고, 그러니까 늪에 빠지는 느낌이에요. 완전히. 처음에 한 두세 번은 낫겠지 이랬는데 솔직히 비뇨기과 가면 아 이거 힘듭니다. 그리고 또 어떤 곳에는 진료 거부하는 데도 있어요. 그냥 소염제나 주고 뭐 드시고 보고 정 안 되면 뭐 다시 오시든지, 그러면 뭐 오지 말란 말이거든요. 뭐 그렇고 또 다른 데 가면 정말 좀 힘든 치료도 좀 많이 받았어요. 좀 수술도 받았고 제가 그쪽으로. 그런데 이 재발의 늪에서 정말 빠져나오는 게, 저는 뭐 오 년 정도지만 어떤 분은 이십 년씩도 이렇게 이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오 년이지만 그 사이에 정말 정말 아무것도 못했어요. 진짜로. 예. 병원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일반 비뇨기과만 해도 찾아다닌 곳이 한 일곱, 여덟 군데, 그 다음에 한방병원, 그 다음에 침도 맞고 용하다는데 찾아갔죠. 희망을 가지고 찾아갔어요. 희망을 가지고 찾아가서 아 여기 가면 낫겠지. 그리고 또 어, 좀 비싼 데가 있어요. 좀 비싼 데 가면 확실하게 나서주겠다고. 그러면 이제 금전적으로도 또 돈도 또 많이 내고, 그리고 당연히 실비보험이나 이런 게 또 안 되죠. 다른 쪽으로 하니까. 그래서 낫겠지 하고 가서 하면은 고생을 진짜로 많이 해요. 여기서 다 이렇게 설명을 디테일하게 하지 못할 정도로 좀, 좀 이상한 치료를 또 많이 해요. 그런 치료를 받고 나면 또 출혈도 좀 있고, 그러면 아 낫겠지 그랬는데 또 좀 지나고 나면은 그 순간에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아 많이 나았다고 좋아졌다고 그랬는데 한 두세 달 지나면 또 재발이 하는 거예요. 또 거기 가면은 또 그 비슷한 치료를 하는데 그게 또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 딴, 아, 여기는 아닌갑다 싶어서 또 다른 데로 또 옮기게 되는 거죠. 또 옮기면은 결국은 항생제밖에 없었어요. 항생제 주사를 거의 링겔식으로 그냥 넣어버려요. 그냥 몸에다가. 그냥 먹는 것도 정말 정말 힘들고 그런데, 그러니까 내 몸이 막 망가지는 것도 막 느끼면서 전립선 염도 염이지만 방법은 오로지 항생제를 영양제 먹듯이 먹는 것밖에 없으니까, 방법이 없으니까 진짜로 마지막에는 진짜 나쁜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런 생각까지도 좀 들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원장님한테 왔을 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좀 많이 심한 상태였어요. 짧은 기간 동안. 다른 분들은 이제 긴 기간이지만. 그래서 그때는 작년 팔월 달에 왔을 때는 특히 제가 무릎이 안 좋아서 또 반의상 연골이 나가서 기부스하고 걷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올라왔겠어요. 안 믿었어요. 그런데 한의원에서도 몇 번 가서 안 나와가지고 뭐 원장님이 체험단 모집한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가 오기는 왔지만 딱 그 심정이었어요. 그냥 혹시라도 여기서라도 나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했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는 별로 안 믿었어요. 하지만 그 힘든 몸을 이끌고 올라오긴 올라왔죠. 왕복 부산, 제가 해운대에 사는데 해운대에서 왕복하면 거의 하루에 한 열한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제가 너무 먼 시간을 여기서 와서 정말 그런 희망이 있을까? 정말 작은 희망 하나 붙잡고, 예, 원장님께 왔죠, 제가. 아, 그렇죠. 신경이 많이 예민해져 있고, 저희 아들은 원래 이제 스무 살인데 제일 중요한 시간에 사춘기 때, 어, 그전에는 제가 진짜 많이 놀아줬어요. 애하고 같이 축구도 하고, 그리고 또 같이 스키도 타러 다니고, 여행도 많이 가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런데 걔가 뭐 사춘기 때, 물론 사춘기 때 아빠하고 같이 많은 이렇게 여행을 간다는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좀 더 많은 대화도 또 하고 싶고, 그리고 또 갈 수 있으면은 진짜로 여행도 가고 싶고 그랬었는데, 그런 기간을 진짜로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런데 저는 그나마 다행히 단 오 년 정도인데, 예, 뭐 그, 그리고 옆에 있는 특히 집사람이 보면서 너무너무 안타까워하고, 아무리 힘들게, 어, 치료를 받으러 간다, 뭐 대구, 서울, 어, 그리고 또 진짜 멀리 다녀도 효과도 없고, 갈 때는 희망이 차서 갔지만 또 똑같이 도돌이표로 또 돌아오니까, 그리고 또 재발이고, 정말 마지막에는 두 달에 한 번씩 재발을 했었어요. 두 달에 한 번씩 한 달 반을 항생제를 먹었어요. 그리고 그냥 한 이 주 정도 쉬었다가 또 재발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절망적이었어요, 완전 저는. 회음부에 있는 불쾌감은 거의 없어졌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없어졌고요. 십 퍼센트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잠을 좀 못, 못 잔다든지 그러면은 조금 올라오긴 올라와요. 올라올 때 예전에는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러면 바로 이제 막 통증으로 막 번지고 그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그 반신욕하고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다시 뭐, 어, 산에 가서 운동을 좀 한다든지 좀 리프레시를 이렇게 하고 나면은 확실하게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는 완치라고 이야기하기는 지금 좀 그렇지만 정말로 많이 관리되어 있는 상태. 일단 일상 회복은 다 했어요. 일상 회복은 다 하고, 그리고 어, 가족끼리 여행도 많이 다니고요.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거 취미 활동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등산도 다니고, 그저께는 진해 군항제 가서 정말 아름답게 핀 벚꽃을 보면서 집사람하고 손잡고 커피도 한잔하고 막 그런 일상을 누릴 수가 있는 게 지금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뭐, 어, 아직까지 조금 증세는 남아있어요. 이게 만성 전립선 염의, 염이 아직까지 덜 나아서 그런 증세인지 아니면 후유증, 오랫동안 앓았던 후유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어, 밤에 좀 자주 가는 야간뇨라든지 지연뇨라든지 그런 건 있는데, 일단 통증 부분이 대부분 다 잡히다 보니까 그런 거는 충분히 제가 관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예전에 비해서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좋아졌으니까, 그러니까 일상을 완전히 되찾은 거죠. 그 일상 되찾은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좋습니다, 지금. 예. 아, 전립선염은 대부분 생각하기에 항생제로만 된다고 이런 고정관념이 있어요. 항생제 아니면은 내 몸에 이렇게 염증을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뭐, 어, 한의원이라든지 아니면 눈에 보이는 염증이 배출이 된다든지 이런 그게 있는데, 그런데 원장님이 이렇게 치료하시는 방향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진짜로 우리 몸 자체에 어, 뭐랄까 원기, 그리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좁혀가서 얘를 낫게 하는 그런 방식인데, 다른 쪽에서는 어, 이를테면 뭐랄까 어, 나무가 있으면은 나무가 한쪽에 이렇게 상했으면 그 나무를 그냥 잘라내는 방식, 그러면은 뿌리가 안 좋으면은 결국은 또 그 나무가 안 좋아지잖아요. 그런데 원장님 같은 경우는 뿌리부터 시작해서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쪽으로 어, 치료를 하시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굉장히 운이 좋게 빨리 치료가 끝난 경우고, 진짜로 안 좋았다가 십이월 초에 끝났으니까, 저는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증세가 없었으니까 운이 좋은 케이스인데, 그냥 원장님이 강조하시는 생활 습관 고치고, 그리고 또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그리고 어, 어, 치료 잘 받고 한약 잘 드시고 이렇게 하면은 완치를 목표로 한다지만, 이 만성이라는 질병은 완치가 되기가 너무너무 힘들지만 일상은 찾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음, 참사랑 한의원 오셔가지고 원장님 말씀, 원장님하고 상담 잘 하시고, 그리고 또 원장님은 이 주마다 아, 저는 진짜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라 그랬으면 좋았을 건데, 아, 무조건 이 주에 한 번씩 와야 된대요. 근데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오는 게 각각의 사람의 몸이 다 틀리니까 방향성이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 말에 굉장히 좀, 좀 존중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그 먼 길이지만 이 주에 한 번씩 와서 제 몸 체크하시고, 오랫동안 제 몸 체크하시고, 약도 좀 바꿔주시고, 치료도 해주시고 하는 그런 그 방향대로 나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일상을 찾으시리라고, 예, 저는 확신합니다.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라 처음 내원하셨을 때 아내분이랑 함께 오셨어요. 함께 오셔서 상담 나누실 때 이제 체험단 신청할 때 미리 그동안 고생하셨던 이제 본인의 병력을 적어주셨지만 비뇨기과만 적어도 일곱 여덟 군데 뭐 좋다는 병원들 다녀보시고 한방치료도 이제 받아보셨던 경험도 있으셨고, 근데 모든 병원들에서 본인이 만족할 만한 치료 효과를 얻지 못했던 것도 있고, 증상이 한번 나타나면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통증을 너무 느끼시고 일시적으로 좀 가라앉았다가도 다시 재발하면서 꼭 그런 표현과 비슷해요. 내가 끝이 안 보이는 어두운 터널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 이제 그런 심정으로 이 환자분도 첫 내원 당시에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시도라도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오셨던 분이시죠. 치료의 언제나 포인트는 이제 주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주 증상이 이제 반복되는 회음부 통증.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소변을 뭐 저녁에 자주 보건 소변을 보고 나도 크게 개운치 않건 이런 부수적인 증상들이 있긴 있었고, 다만 가장 고통스러웠던 부분은 이제 회음부 부근의 통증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치료가 가장 집중이 돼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이제 진료를 시작했었어요. 음, 이분도 이제 증상 경과 좀 나타날 때까지는 그래도 한 달 안팎 걸렸던 것 같아요. 걸렸던 것 같고, 자주 못 올라오시니까 제가 이제 약치료 위주로 치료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 총 치료 기간이 사 개월 정도 걸렸는데 한 육 년 정도 고생하시는 그 병력 기간, 그 이제 증상의 정도, 그거를 생각한다면 그래도 이 정도면 치료가 안정적으로 잘 진행이 된 편이다라고 저는 판단하죠.
실제로 뭐 효능이라고 하면 실제로 뭐 성기나 회음부의 통증을 이제 해소시키는데 조금 의미가 있는 약재들이 따로 있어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약 중에서는 뭐 더덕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뭐 오미자 같은 것도 많이 쓰고, 아니면 뭐 회향이라고 부르는데 뭐 소회향이라고 부르는 그런 것도 있고 뭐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다만 이제 저희들이 치료할 때는 이제 같은 증상이라고 하더라도 저같이 체질을 좀 세분화해서 치료하는 분들에게는 체질에 따라서 약이 또 달라져요. 같은 경우는 특정 체질이시고, 뭐 저는 이제 사상 체질이라고 하는 걸 했지만 회음부 통증, 뭐 야간요, 그 다음에 소변이 개운치 않거나 그러면 여쭤보신 어떤 약물을 쓸 것인가, 그러면 통증 잡아내야 되고, 이제 소변에 대한 문제는 많은 경우가 전립선이랑 소변, 그 소변을 담당하는 방광의 이제 기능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들을 많이 강화시키는 약재들이 따로 있어요. 아까 설명드렸던 오미자도 거기 포함되고, 뭐 구기자, 뭐 산수유, 이제 이런 여러 종류의 약물들이 있어요. 그거를 그 환자분들의 체질, 상태에 맞춰서 초점 맞추게 되고, 님은 체질적으로는 저는 태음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게 이제 약물 구성을 이제 했던 거죠. 초반에 이제 녹용도 일정 부분 필요했던 부분이라서 녹용도 이제 뭐 일정 부분을 썼었던 기억, 뭐 과정도 있었고, 만성전립선염은 저는 제가 아직 부족하지만 이건 완치까지 갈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일상생활에 어려움 없이 지낼 수 있을 만큼 회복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시간은 필요할 수 있지만, 그래서 몇 년, 뭐 십 년 이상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힘들어 하시는 건 알지만 포기하지 않고 나에게 맞는 좋은 치료 방법이나 이제 나에게 필요한 이제 생활 방향들을 잘 찾아내서 가기만 하면 분명히 회복되실 테니까 포기하지 말고 이제 꾸준히만 노력하면서 가시면 좋겠다. 이제 그 말씀을 가장 많이 드리고 싶어요.